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향후에 5년간 초고속 성장할 2차전지 소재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종목은 SKI 테크놀로지입니다. 네. 자, 9월 달에 삼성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인데요. 자, SKI 테크놀로지는 분리막, 2차전지 소재 중에 분리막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쪽 분야에서 지금 세계 1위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죠. 분리막은 아시다시피 2차전지 소재 중에서 4대 소재 중에서도 하나입니다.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질, 이게 4대 소재인데 그 중에 하나 분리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SKI 테크놀로지가 이쪽 시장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SKI 테크놀로지는 보시면 지금 캐파, 이 생산 능력과 EBITDA, 이게 EBITDA가 뭐냐면 이자 비용하고 세금, 그다음에 감가 상각 비용 등을 빼기 전에 순이익이에요. 이게 향후에 5년간 연평균 41% 초고속 성장할 전망입니다. 연평균 보통 20% 이상만 성장을 하더라도 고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근데 41%입니다. 그러니까 초고속 성장이죠. 엄청난 성장이 예상이 되고, 보시면 이 그 SKI 테크놀로지의 그 기업 가치를 보시면요. 2023년까지 EBITDA 성장률이 연평균 51%로, 예, 지금 중국의 분리막 업체 평균 수준이지만 EV EBITDA, 이거 뭐예요? 이거는 기업 가치 대비해서 순이익이 얼마 정도 되는가인데, 이거는 EV EBITDA는 낮을수록 좋죠. 그래서 중국 업체 평균이 지금 52.4배인데 지금 동사의 앞으로 1년 후에 EV EBITDA가 33.5배입니다. 중국의 업체들 대비해서 지금 저평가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포인트가 1, 2, 3으로 세 가지 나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높은 시장 집중도에 따른 양질 성장입니다.
배터리 소재 중에서도 지금 보면 이 분리막이 높은 시장 집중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분리막의 지금 시장 점유율 높은 기업들 있잖아요. 이 기업들이 거의 과점 형태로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높은 시장 집중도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고품질 이 티어 1 제품을 양산 가능한 업체가 세계에서 4곳밖에 안 됩니다. 이 4곳이 거의 시장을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속한 게 지금 SKI 테크놀로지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보시면 글로벌 top tier로 성장 중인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020년부터 2025년까지 국내 배터리 업체의 생산 능력 성장률이 지금 SK이노베이션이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SK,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순입니다. 그러니까 SK이노베이션이 지금 이쪽 분야의 배터리 업체 중에서 지금 가장 공격적으로 생산 능력을 늘리고 있죠. 그에 따라서 SK이노베이션하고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 이 SKI 테크놀로지가 많은 수혜를 받을 수 있다 라는 부분이고요. 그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보면 중장기로 부각돼 신규 성장 모멘텀. 이 배터리 소재 분리막 이외에 FCW 상업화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 FCW는 뭐냐면 폴더블이라든가 rollable 전자기기 및 그 다음에 자동차 등에 사용되는 flexible 디스플레이의 유리를 대체할 수 있는 신소재래요. 신소재. 이게 지금 신사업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2024년도에는 지금 손익분기점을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차세대 배터리 소재라든가 전고체 배터리 소재라도 확장을 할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해서 이제 신규 성장 모멘텀도 있죠. 그래서 크게 이 세 가지 성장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게 SKI 테크놀로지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실적을 한번 보시면요. 자, 올해 예상 매출액이 한 6,600억 정도, 영업이익이 예상치가 지금 1,700억대 정도 됩니다. 근데 내년에 매출액이 1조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은 거죠. 내년에는 예상 매출액이 1조를 넘어설 것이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지금 올해 1,700억대에서 3,200억. 엄청나게 고성장을 하는 거죠. 영업이익률이 보시면. 네. 그리고 내년에도, 2023년에도 지금 매출액이 1조 5천억대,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지금 4,400억대로 지금 매출과 영업이익이 앞으로 고성장, 거의 초고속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SKI 테크놀로지의 그 캐파 및 매출 전망입니다.
이게 지금 캐파입니다. 캐파. 캐파가 엄청난 속도로 지금 늘어나죠. 네. 2025년까지인데 계속 늘어납니다. 전기차 시장이 그만큼 커짐에 따라서 이 소재 쪽, 이 분리막 시장도 엄청 커지는 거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 매출액도 지금 초속 성장이 예상됩니다. 연간 성장률이 지금 40%. 어마어마한 초고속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EBITDA 전망, 아까 순이익이라 했죠. 순이익과 지금 기업 가치 대비 순이익 배수. 그러니까 이 지금 순이익 전망치는 계속해서 고성장을 하는 거고, 그에 따라서 기업 가치 대비해서 순이익이 낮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EV EBITDA가 낮으면 좋다 그랬죠. 낮으면 저평가되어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익이 늘어남에 따라서 EV EBITDA는 지금 계속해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다음은 주요 분리막 업체의 이 EBITDA, 이거는 거의 순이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순이익 성장세 비교를 해보면 지금 은첩이라는 회사하고 시니어라는 회사는 지금 중국 업체예요. 중국 업체. 중국 업체인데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이 파란색, 진한 파란색이 은첩이거든요. 은첩의 지금 매출 규모는 가장 높습니다. 보면 은첩이 지금 2023년도에 지금 1조 2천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죠. 네. 그 다음이 SKI 테크놀로지. 올해가 거의 이 EBITDA가 3천억 정도, 내년이 한 5천억 정도, 그 다음에 내후년이 7천억 정도. 자, SKI 테크놀로지도 지금 고성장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시니어도 지금 1,000억에서 2천억, 2천억에서 지금 성장이 예상됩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이런 다른 중국 업체도 성장을 하지만 SKI 테크놀로지도 지금 또 거의 뭐 단순하게 해서 순이익이죠. 이 EBITDA 성장세가 엄청나게 가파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주요 분리막 업체 앞으로 12개월 후에 EV EBITDA, 이건 낮을수록 좋다 그랬죠. 네, 낮을수록 좋다. 근데 지금 중국의 업체 은첩이 지금 보시면 거의 53.8배입니다. 53.8배. 앞으로 12개월 후에 EV EBITDA가, 그리고 시니어가 지금 50.9배입니다. 그에 반해서 SKI 테크놀로지는 33.5배입니다. 중국 업체 대비해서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 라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 자, SKI 테크놀로지의 자, 이게 리스크입니다. 리스크. 먼저 첫 번째는 실적 전망치에 대한 하향 가능성. 이게 왜 이렇게 나왔냐면 지금 생산 능력이 이렇게 증설 계획이 이렇게 있음으로 인해서 지금 가동률이 떨어지지 않을까.
네, 이로 인해서 좀 실적 전망치가 좀 낮아지지 않을까 이런 리스크가 있는데, 이거는 결국엔 시간이 지나고 증설이 완료가 되면 가동률이 좀 늘어나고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네, 이런 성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리스크는 뭐냐면 이제 valuation이 떨어질 것 같다 하는 거죠. 네. 하지만 지금 2차 전지의 성장세가 너무 빠르죠. 지금 기대 이하를 떨어지지 않는다고 판단을 하면 지금 전기차 글로벌 완성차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 목표는 지속적으로 상향되고 있죠. 지금 전기차는 지금 과도기 상태도 시장 초기입니다. 시장 초기. 앞으로도 계속해서 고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2차 전지 소재에 들어가는 이 분리막을 생산하는 SKI 테크놀로지도 지금 가치가 떨어지기보다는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러한 리스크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요, 글로벌 소재업체 valuation입니다. Valuation 보시면 지금 SKI 테크놀로지가 보시면 내년에 주당 순이익 기준으로 PER가 한 62배 정도 됩니다. 네. 지금 다른 소재업체랑 보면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내년 기준으로 지금 PER가 48배, 에코프로가 지금 23.9배, 그 다음에 L&F가 40배인데 그에 반해서 조금 이 SKI 테크놀로지 조금 높죠. 네, PER는 좀 높습니다. 근데 EV EBITDA, 기업 가치 대비해서 순이익이죠. 순이익 기준. 이걸로 보면 에코프로비엠이 30, 내년 예상치가요. 그 다음에 L&F가 27, 그 다음에 SKI 테크놀로지는 지금 29.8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EV EBITDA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양극재 업체 에코프로비엠과 L&F랑 거의 유사하고요. 근데 이제 PER가 조금 높을 뿐인데 이 PER가 높은 부분은 높은 고성장, 높은 이익 성장률로 인해서 이 PER는 계속해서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런 성장주들 있잖아요. 성장주는 단순히 투자하실 때 PER를 절대 평가 기준으로 삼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현재 PER는 높더라도 앞으로의 이 성장률이 엄청나게 가파르기 때문에 PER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뚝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현재 PER가 이렇게 높다 그래서 너무 고평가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기업의 이익 전망치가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그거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SKI 테크놀로지의 실적 전망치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매출액은 지금 올해 한 6,600억 정도, 내년에 1조를 넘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EBITDA도 한 3천억 정도에서 5천억 정도로 고성장하고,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지금 1,700억에서 3,200억 정도로 지금 고성장이 예상이 된다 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배터리 소재의 글로벌 상위 4개 업체의 시장 점유율입니다. 2020년 작년 기준이죠. 그러면 양극재는 상위 4개 업체가 그러면 지금 유미코아, 스미토모, 니치아, XTC 여기가 지금 30%를 타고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시장 점유율이 높지가 않죠. 4개 업체가. 그다음 음극재는 한 55%, 그 다음에 전해질은 한 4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분리막 쪽을 보면 이 4개 업체 SKI 테크놀로지, 아사히, 카세이, 도레이, 은첩의 업체가 지금 시장 점유율이 64%로 높은 시장 집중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만큼 이 지금 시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들이 지금 진입장벽이 엄청 높음으로 인해서 수익성이 높다는 거죠. 시장 집중도가 높다라는 것은 상위 4개 업체가 시장 점유율이 엄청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지금 보면 높은 진입장벽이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진입장벽이 높다는 건 뭐예요? 수익성이 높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럼 그만큼 이익 전망치가 이 분리막에 해당하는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진입장벽이 높으니까 새로운 기업들이 진입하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전기차 및 EV 배터리 쪽에 글로벌 상위 4개 업체의 시장 점유율 추이도 보시면 전기차 쪽은 지금 테슬라, 폭스바겐, 르노, 닛산, 미쓰비시, 그 다음 GM인데요. 상위 4개 업체가 여기가 지금 작년에 한 43% 정도, 그 다음에 올해 1분기가 한 42%, 거의 변화가 없죠. 그리고 배터리 쪽 상위 4개 업체는 중국의 CATL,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LG에너지솔루션, 일본의 파나소닉, 중국의 BYD가 있습니다. 얘네들이 지금 작년에 한 73%였는데 올해는 좀 늘어났죠. 77%. 네, 배터리는 이 4개 업체가 거의 과점을 하고 있다라고 과언해도 과언이 아니죠. 예. 그래서 이게 시장 점유율이 좀 되는데, 자, EV 배터리 및 배터리 소재 상위 4개 업체 시장 점유율을 보시면 EV 배터리가 지금 작년 기준으로 73%죠. 상위 4개 업체가 거의 꽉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CATL이라든가 LG에너지솔루션, 파나소닉, BYD가 거의 꽉 잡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분리막이 64, 그러니까 EV 배터리 쪽하고 이 유사한 시장 집중도를 기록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분리막의 이 상위 4개 업체들이 거의 시장을 꽉 잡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극재는 한 30% 정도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음극재 55, 전해질은 48인데, 그에 비해서 지금 분리막 쪽이 지금 시장 집중도가 지금 가장 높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분리막의 뭐 핵심 경쟁력에서 제품 품질이라든가 생산 역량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분리막 시장의 티어 1 제품 기준 수급 밸런스 전망을 보시면, 자, 수요입니다. 수요가 지금 보시면, 자, 올해까지만 하더라도 수요 대비해서 공급이 좀 많아요. 내년도 보면은 수요 대비해서 공급이 좀 많아요. 근데 2023년도 보세요. 수요는 수요 대비해서 공급이 훨씬 많습니다. 2024년도 마찬가지로 2025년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2023년부터 지금 당분간 공급 부족 사태다. 계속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글로벌 분리막 수요 전망을 보세요. 분리막이 보니까 뭐 건식 있고 습식 뭐 ESS, 습식 IT, 습식 EV가 있는데, 보면 이쪽 습식 EV 쪽, 이쪽 분리막 시장이 가장 크더라고요. 이거죠. 이 색깔이 지금 가장 크고, 그 다음이 지금 건식 이쪽 분리막 쪽, 그 다음에 습식 쪽 이쪽인데, 지금 시장 자체가 이 습식 이 EV 쪽, 이쪽이 지금 39%로 가장 성장률이 높습니다. 그죠? 그 다음이 뭐예요? 이거 31%, 그 다음에 뭐 여기 27%, 이게 지금 건식 쪽 10%고, 그래서 지금 습식 EV 쪽, 이쪽 분리막 시장이 가장 지금 성장률, 수요가 가장 높다 라고 보는데, 이쪽에 지금 티어 1 제품 기준 생산 능력이죠. 보면은 지금 SKI 테크놀로지가 20%로 전 세계 1위입니다. 지금 1위. 그 다음이 지금 일본의 도레이하고 아사히 카세이가 지금 24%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은첩, 그 다음에 뭐 W스코프, 그 다음에 스미모토 캠. 그래서 지금 SKI 테크놀로지가 티어 1 제품 기준 2020년 기준에서 생산 능력 점유율이 가장 높다. 세계 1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연평균 capa를 보시면 지금 2020년도부터 2025년까지, 자, 이게 CAGR, 이거 뭐냐면 연평균 성장률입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약 42%. 약간 말씀드렸죠? 고성장이 아니라 초고성장입니다. 초고성장. 엄청나게 초고속으로 성장하고 예상을 하고 있죠. 이 capa 쪽이.
그리고 보시면 자, EV 배터리 시장 점유율 추이인데요. 지금 중국의 CATL은 계속 높아지고 있죠. 2017년 대비해서 지금 자, 올해 1분기까지 해서 18%에서 27%로 지금 높아지고, 중국 시장 자체가 워낙 크니까 높아지고 있는 거고, LG 에너지 솔루션도 2017년도에는 한 9%였는데 현재는 27%, 거의 지금 CATL과 글로벌 1, 2위를 다투고 있는 업체가 이 LG 에너지 솔루션이죠. 그에 반해서 지금 파나소닉은 2017년 17%에 대비해서 지금 2019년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일본의 파나소닉은. 그리고 비야디도 마찬가지로 중국의 비야디도 지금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삼성 SDI도 지금 소폭 상승을 했고, 그럼 SK이노베이션은 2017년도에 1%였거든요. 근데 올해 지금 1분기에 보면은 지금 5%. 엄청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이. 그러면 SK이노베이션의 지금 같은 계열사인 SKI 테크놀로지도 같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이 많이 호재가 되는 겁니다. SKI 테크놀로지에. 자, 그리고 지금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수주 잔고 추이인데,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올해 거의 50% 넘게 성장하고 있죠. 수주 잔고가 엄청납니다. SK이노베이션이 지금 그 다음에 그 국내 배터리 생산 능력 전망치도 보시면 SK이노베이션이 지금 2020년도에서 2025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보면 제일 높습니다. 47%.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LG화학하고 삼성 SDI 29%인데 LG에너지 SK이노베이션이 지금 LG화학과 삼성 SDI 대비해서 지금 20% 정도 더 고성장을 한다고 보면 돼요. 이 배터리 생산 능력에서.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지금 SKI 테크놀로지의 캐파 전망 및 SK이노베이션 분리막 수요인데, 지금 분리막 수요 보세요. 이게 지금 올해부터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지금 캐파 전망도 지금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SK이노베이션 지금 여기에서 지금 SKI 테크놀로지의 캐파가 지금 점점 늘어나고 있죠. 왜 SK이노베이션이 지금 그만큼 수주를 많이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금 분리막에 대한 수요 비중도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소재 내재화 여부인데, LG에너지 솔루션은 지금 분리막이 지금 코팅 사업만 하고 있고, 삼성 SDI는 분리막 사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만 지금 분리막 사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만큼 SK이노베이션과 지금 고성장을 같이 하고 있고, 지금 SK이노베이션 성장함에 따라서 SKI 테크놀로지도 더 성장할 수밖에 없다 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신규 성장 모멘텀, 네. 이게 지금 앞으로 이게 뭐였죠? 이게 신소재라 그랬죠. FCW가 신소재. 그런데 이게 multi folding, rollable, 그 다음에 stretchable. 여기 이제 디스플레이 쪽, 그 다음에 e-mobility 쪽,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쪽, 이런 쪽에 지금 대체할 수 있는 게 FCW다. 이게 지금 보시면 분리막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차세대 소재까지 확장될 수 있다. 그래서 신성장 모멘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SKI 테크놀로지의 중장기 성장 전략 로드맵을 보시면요. 분리막 시장은 지금 선도적으로 지금 입지가 강하죠. 지금 거의 세계 1위죠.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이 배터리 소재, 전고체 배터리 소재라든가 이런 소재 쪽으로 해서 사업이 확장이 되고 있고, FCW 포함해서 지금 차세대 디스플레이 소재 쪽 지금 계속해서 신성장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SKI 테크놀로지의 성장 모멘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한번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SKI 테크놀로지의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SKI 테크놀로지가 올해 5월 11일 달 이때 상장을 했죠. 이때 상장을 했을 때 엄청 뜨거웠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도 지금 요즘에 보면은 공모주들 경쟁률이 엄청 심하잖아요. 이때도 아마 공모주 경쟁률이 심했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신규 상장주는 공모주 같은 경우에는 청약하는 거는 괜찮은데 신규 상장주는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SKI 테크놀로지 보면 이렇게 신규 상장할 때는 이렇게 거품이 많이 껴서 상장합니다. 그 이후로 쭉 빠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신규 상장주에 잘못 올라타면 주가가 이렇게 슉 빠지면서 힘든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신규 상장주들은 거품이 껴서 시장에 나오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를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확률적으로 그래요. 네. 그래서 이 SKI 테크놀로지 보면 신규 상장 이후에 훅 빠졌죠. 고점 대비 얼마 빠졌냐? 마이너스 40% 넘게 빠졌습니다. 엄청 빠졌죠. 그리고 나서 하락 이후에 급락 이후에 옆으로 횡보를 합니다. 그리고 6월 중순부터 이 장대 양봉을 하면서 지금 강하게 상승을 했죠. 그래서 저점 대비해서 한 70% 정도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70%.
10% 올라서 지금 고점이 한 24만 9천원, 25만원까지 찍었죠. 7월 여기가 7월 26일 날 24만 9천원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재는 어때요? 이게 상승 이후에 지금은 이제 조정을 하고 있죠. 하지만 지금 조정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 말씀드린 여기 저점 거의 20만원 정도, 20만원 정도 저점은 깨지 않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지금 이런 박스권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지금 1차 상승, 1차 상승 이후에 지금은 조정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근데 보시면 외국인들 보유 수량을 볼게요. 외국인들이 지금 올해 6월달 이때부터 해서 지속적으로 SKI 테크놀로지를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매집을 할까요? 전기차가 고성장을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배터리 쪽도 고성장을 하고 있죠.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들도 성장할 수밖에 없고, 분리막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 아이 테크놀로지가 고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앞으로 이 고성장을 보고 SKI 테크놀로지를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 보시면 지금 1차 상승 이후에 좀 조정을 하고 있지만 저는 이 조정 이후에 다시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맞죠? 초고속 성장. 이 초고속 성장이 예상되죠. 연평균 40% 이상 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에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주가가 저점 대비 많이 올랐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종목이 앞으로 이익 전망치가 얼마나 될까, 얼마나 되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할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주가가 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올라갔는데 왜 이렇게 안 빠지고 버티는지, 이런 원인들을 좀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 라고 하면은 이런 종목들을 좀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저는 좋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까지 향후에 5년간 초고속 성장할 SKI 테크놀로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